제이지, 자기 전에 화장실 가는 거 잊지 마.
괜찮아.
<laughs>
아, 시원해.
<laughs> 맞아, 시원해. 시원하다고? 설마.
이게 무슨 냄새지? 안 돼! 이게 뭐야? 너 설마...
제이지가 이불에 오줌 싼 걸 친구들이 알아챘나 봐요. 지금 제이지의 마음이 어떨까요?
창피해요. 부끄러워요.
쉬한 이불을 친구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이 바로 창피함이에요. 하지만 그 마음은 우리를 한 뼘 더 자라게 한답니다. 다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자기 전에 꼭 화장실을 가기로 다짐한 우리 제이지처럼 말이에요.
별님, 소원을 들어주세요. 커다랗고 멋진 장난감을 많이 많이 갖게 해주세요.
어? 성냥팔이 소녀의 소원은 그게 아니야.
저는 세상의 모든 장난감을 다 갖고 싶어요. 내가 성냥팔이 소녀 하기로 했잖아.
성냥팔이 소녀가 장난감을 달라고 하는 건 이상하잖아.
그게 어때서? 재밌기만 한데. 얘들아, 울지 마.
울지 마. 프로도가 이상한 소원을 빌었어. 난 원래 소원이 더 좋단 말이야.
친구들을 더 재밌게 해주려고 그런 거야. 그런데 네오가 이상하다고 해서 섭섭했어.
나한테 말도 없이 마음대로 이야기를 바꿔버렸잖아.
친구들도 섭섭할 때가 있나요? 그때는 친구와 마음이 멀어져 있을 때예요. 서로 토닥토닥 위로하며 이야기를 나눠봐요. 그럼 마음이 다시 가까워지고 섭섭함은 조금씩 사라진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어? 미안. 그냥 다른 걸로 먹을게. 아, 나는 왜 이럴까?
저런, 무지가 울고 있어요. 지금 무지의 감정은 어떨까요?
실망했어요. 힘들어요. 뿅! 우리 쉬운 것부터 연습해보자. 우와! 무지, 비눗방울로 연습해볼까? <laughs> 좋아!
아기들은 걷기 연습을 할 때 100번도 넘게 넘어진다고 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한 발 한 발 내디디면 언젠가 폴짝폴짝 뛸 수 있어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그 용기. 친구들은 그 멋진 마음을 이미 가지고 있답니다.
얘들아, 집에 가자.
응, 집에 가자.
뭘 벌써 가? 나 잡으면 집에 가지. 난 아직도 놀고 싶다고. 그러면 딱 10분만 더 놀고 집에 가자. 뭐부터 하지? 시계가 엄청 빨라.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어떻게 하면 시간에 쫓기지 않는 거지?
그럴 땐 차분히 마음을 토닥여 보렴.
어? 마음을 도닥여요?
시간은 계속해서 돌고 도는 거란다. 급할 필요가 없어요.
어피치가 더 놀고 싶은 것처럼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초조함을 느껴요. 그럴 땐 시계도사처럼 허허 웃으면서 여유롭게 마음을 토닥여 보세요.